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두 가지 시점이 있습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리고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 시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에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질문은, 말씀은 바리새인들의 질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들의 질문을 듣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는 눈으로 볼 수 있게 임한 것이 아닙니다. 다르게 말하면 대한민국, 우리나라처럼 눈에 보이는 국가가 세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어디에 세워졌냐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믿는 사람 안에 세워졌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성령님의 다스리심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 이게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인자의 날은 앞으로 임할, 미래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말합니다. 그날은 주님께서 다시 오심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여기 있는 제자들 가운데 육체로 볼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그 일이 일어난다는 건가요? 일어나지 않는다는 건가요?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저기 있다 보라 여기 있다 하리라. 그러나 너희는 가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 번개가 하늘 아래 이쪽에서 번쩍이어 하늘 아래 저쪽까지 비침같이 인자도 자기 날에 그러하리라. 다시 말해 주님의 재림과 앞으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는 모든 사람들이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 예수님이 어디에 재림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식의 이야기는 전부 다 뭐라고 하시는 겁니까? 다 거짓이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십오 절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이 재림이 있기 전에 먼저 고난과 죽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지내시다가 예루살렘에서 재판받으시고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입니다. 그렇게 이 세대에게 버림바 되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재림하시며 모든 사람이 분명히 알도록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이십육 절 노아의 때에 된 것과 같이 인자의 때에도 그러하리라. 이 이십육 절 이후의 모든 말씀은 재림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언제인가? 이십칠 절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으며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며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인자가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아주 평범하게 살아가는 어느 날 어떤 종류의 징조도 없이 주님께서 오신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갑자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십일 절 그날에 만일 사람이 지붕 위에 있고 그의 세간이 그 집 안에 있으면 그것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 것이요 밭에 있는 자도 그와 같이 뒤로 돌이키지 말 것이니라. 근데 사실 주님께서 재림하시면 뭘 가지러 가거나 뒤로 돌이키거나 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평상시에 항상 그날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이 절 롯의 처를 기억하라. 롯의 아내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어떻게 했습니까? 도망치던 중에 뒤를 돌아보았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왜 뒤를 돌아보았을까요? 롯의 아내가 생명처럼 여기던 것을 집에 두고 왔기 때문입니다. 그게 뭔지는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하나님보다 소중하게 여겼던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임하냐는 질문에 평상시에 그 나라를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 그 나라가 임할 때 뒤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도 무릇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잃는 자는 살리리라. 똑같은 말씀입니다. 무엇에 우선순위를 둘 것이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냐 아니면 나냐입니다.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둘 사람은 살 것이고 자신에게 우선순위, 우선순위를 두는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이렇게 살고 죽는 것을 삼십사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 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둘 다 같은 장소, 같은 시간에 함께 있어도 그 중심이 어디에 향하느냐, 어디를 향하느냐에 따라서 둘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같은 한 방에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사람은 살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죽을 것입니다. 함께 이러고 있어도 하나님을 향한 사람은 살고 있고 살게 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죽게 될 것입니다. 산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천국에 간다는 것이고 죽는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지옥에 간다는 것입니다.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같이 있어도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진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십칠 절입니다. 질문이 좀 이상한 질문입니다. 삼십칠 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오니까? 어, 어딥니까? 장소를 묻지요. 앞에 이십 절에서는 시간에 대해서 물었는데 여기 삼십칠 절에서는 장소에 대해서 묻습니다. 어디에 임합니까? 그러자 이르시되 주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결론을 내려주십니다. 앞으로 임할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 어디에 임할까요? 주검이 있는 그곳에 그 시간에 임할 것입니다. 그러면 주검이 있는 장소는 어디고 그 시간은 언제일까요? 주검은 뭐죠? 시체잖아요. 시체가 있는 장소는 바로 이 세상입니다. 왜 이 세상이죠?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인가요? 죄와 사망의 권세로 뒤덮인 세상입니다. 이 세상이 바로 주검입니다. 시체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입니다. 언제 임할까요? 언제든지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당장 주님께서 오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까? 첫째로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하며 살라고 하셨습니까? 사랑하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이 일을 하며 사는 것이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는 주님을, 그러나 지금 당장이라도 오실 수 있으신 주님을 언제든지 맞이할 준비를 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믿는 저희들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은 주님 오실 날을 고대하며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언제라도 주님께서 오시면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하게 하옵소서. 언제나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